저는 오늘 본 말씀 받들어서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여라 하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 황병남 집사님 기도하셨던 대로 우리가 이제 세 달을 맞이했고요. 이렇게 화창한 날, 큰 햇살 또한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나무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가을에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제때에 알맞은 햇빛과 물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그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때를 따라서 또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충만한 단비로 가득해야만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해서 때가 되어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열매 맺지 않는 것에 대해서 불평하고 불만이 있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저는 왜 이렇습니까? 저는 왜 맨날 이렇습니까? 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충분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내가 준비되고 하나하나 성장하고 성숙할 때 맺어지는 것입니다. 그런 과정이 없이 덜커덕 열매만 맺게 되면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자기 생각으로 나의 능력으로 된 것이라고 우리가 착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들 이번 7월 이제 하반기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깊이 묵상하고 성경 통독하고 또 기도 모임에 모이기 힘쓰고 모임이 있을 때마다 하나 되어서 우리가 하는 그 유명한 말이 있죠. 바빠서요. 이런 일이 있어서요. 주님 섬기는 것보다 더 바쁜 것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교회에서 가지고 있는 스케줄에 먼저 우선순위를 두고 정말 열심으로 주님을 섬길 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충만한 단비를 통해서 여러분들 때가 되어서 풍성한 열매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 것 얻으려고 열심히 일하는 것 좋습니다. 그러나 그거 열심히 했는데 우리가 그러다 보면은 세상 것도 잃게 되고 하나님의 것도 잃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천상의 그런 놀라운 축복과 이 땅에서의 권세 있는 삶과 축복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혜요 질서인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길에서 아주 가져야 될 중요한 것 하나 가운데 하나가 회개라고 여러분들 제가 수련회 때 한번 신앙의 여정에 대해서 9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회개의 단계가 처음부터 회개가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택하여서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콜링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를 거듭나게 해주셔요. 이 거듭남의 은혜가 바로 첫 번째 하나님의 부르심의 열매인 것입니다. 근데 이 거듭남 중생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일이 일어나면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회개해서 거듭나는 것이 아니라 거듭나기 때문에 내가 회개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놀라운 것은 이 회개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에 이르는 그 믿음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믿고 회개하고 거듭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의 구원의 여정 가운데, 질서 가운데 우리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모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나와서 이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거듭나 회개하고 믿음 가운데 있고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 주 안에서 의로운 구원의 그 단계에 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양자되었고 이제 여러분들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 이 거룩한 삶을 하나님 나라에 이를 때까지 견인하여 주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우리가 이제 영화로운 존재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그 신앙의 길에서 아주 중요한 하나의 그 단계를 경험하게 되는데 그것은 회개라는 것입니다. 회개는 사전적인 의미로 뉘우쳐 고치는 것입니다. 뉘우쳐 고치는 것이에요. 깨달아서 내가 고치는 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뉘우치는 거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닙니다. 뉘우쳐 고치는 것입니다. 바르게 되는 것입니다. 목적지를 향해 바르게 가야 하는데 다른 길로 가고 있다면 그 길을 돌이켜 가야 할 것입니다. 바로 방향성을 제대로 잃지 않는 것, 이것이 회개인 것이에요. 내가 만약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면 그 방향성을 다시 돌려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 본문에 원고에는 없지만 여러분들 제가 하나 생명의 삶 가운데 하나 읽은 것이 있습니다. 어떤 기차가 이제 막 달려가는데 거기 승무원이 이제 표 검사를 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올라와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 이제 표 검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 오늘 지휘를 하신 우리 김인겸 우리 집사님한테 딱 가가지고 표를 딱 보더니 잘못하셨네요. 이거는 베를린으로 가는 게 아니고 뮌헨으로 가는 겁니다. 딱 얘기를 했어요. 그 옆에 계신 또 우리 한미나 집사님 애기 어머니한테 또 가서 표를 딱 보면서 아, 이거는 베를린으로 가는 것이지 뮌헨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딱 제가 얘기 잘 했나요? 거꾸로 얘기한 거 아니죠? <laughs> 아무튼 이거는 원고에 없으니까. 그런데 다 표를 하면서 다 잘못 갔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 빨리 내리시라고, 내리시라고. 근데 사실은 이 승무원이 잘못한 거예요. 옆에 기차, 다른 기차에 가야 되는데 이 기차에 와가지고 자기가 잘못해놓고 다른 사람한테 잘못 갔다고 다 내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자기의 방향성을 잃게 되면은 다 잘못된 것으로 착각하는 것입니다. 꽃들 가운데 억울한 평가를 받는 꽃이 있어요. 해바라기. 우리 해바라기성 인간 그러면 아주 굉장히 욕같이 이제 이 해바라기를 비유하는데 해바라기가 너무 억울한 것이죠. 여러분, 해바라기는 말 그대로 해를 바라보면서 움직입니다. 해를 바라보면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해를 정면으로 바라보고 해가 주는 힘으로 더욱더 힘을 얻어서 때가 되었을 때 이 해바라기가 수천 개의 씨앗으로 꽃 피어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해바라기는 꽃 자체가 열매예요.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우리들의 신앙도 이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열매요 또한 아름다운 영화로운 존재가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닮아가고 그럴 때 성숙하여지고 때가 되어서 이제 아름다운 빛의 열매, 착함과 의로움과 진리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얘기를 해요. 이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의 후기 근대 사회의 가장 특징적인 것은 절대적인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절대적인 가치 인정하지 않습니다. 누가 절대자다 그러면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방향성이 없어요. 다 제멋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다 다른 가치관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주 개인적이고 상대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요. 저 사람은 저런 형편에서 저렇게 옳고 이 사람은 이런 편에서 이것이 옳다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누구인지 진정한 선과 의와 진리가 무엇인지 판단할 수가 없는 거예요. 기준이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다 자기가 옳다고 그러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사사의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여러분들 대학생들 신문에 보니까 대학생들이 가장 대학에 들어와서 가장 고민하는 최대 관심사가 무엇인가를 조사해봤는데 취직 혹은 결혼 또는 장래 문제 이런 거 아니었습니다. 대학생들, 현재 한국 대학생들의 최대 관심사는 내가 누구인가 하는 자기 정체성을 발견하지 못한다는 데 있어서 큰 고민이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놀랬죠? 지금 대학에서 상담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담가들이 하는 거 아닙니다. 통계적으로 보면은 대학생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교에 온 이 학생들이 자기의 가치관, 내가 누구인지를 모른다는 것이에요. 취직, 결혼 이런 것이 지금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내가 누구인지 모르기 때문에 잘못되면 우울증으로 갈 수가 있는 것이고 잘못되면 모든 것이 무의미해지는 그러한 단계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자기가 주인이 되었기 때문에 이 시대는 마음대로 생각하고 결국은 하나님 존재하지 않는다. 거기까지 나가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상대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회개라는 말이 너무나 낯선 거예요. 죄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옳은데. 내가 남에게 해만 끼치지 않으면 죄가 아닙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회개할 일이 없어요. 왜? 상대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내가 옳은데 왜 회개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까? 내가 옳다고 생각하면 모두가 다 내가 하는 것은 옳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아까 승무원과 같은 것이에요. 그러나 성경 말씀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고린도서 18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간절히 얘기하는 것이에요. 고린도서 8장 10절. 옳다 인정함, 내가 옳다고 인정을 받는 사람은 자기가 스스로 옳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옳다고 인정해 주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옳고 그름은 오직 완전하신 하나님, 그분의 판단에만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향해서 오늘도 겸손하게 아침부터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삶, 내 여정이 되게 하시고 내 발걸음이 되게 하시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 가운데 하나님의 온전하심만 드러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러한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에스겔 선지자는 신바빌로니아 제국의 위협 앞에 풍전등화와 같은 상태에 있는 남유다를 바라보면서 정말 애통해 하는 마음으로 남왕국을 향해서 외칩니다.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너희가 왜 죽고자 하느냐? 회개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회개해야 될 죄의 내용들도 아주 총체적으로 그 앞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지은 죄 너가 따라가지 마라. 네가 아버지가 지은 죄로 아버지 죽을지라도 너는 그 죄를 따라가지 말고 너는 살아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이것은 아주 영적인 우상을 섬기는 그런 영적인 죄악도 있지만 우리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 우리가 짓는 그 사사로운 죄까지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강제로 사람들을 어려운 사람들을 학대하고 빼앗고 전당물을 돌려주지 않거나 하나님 돈놀이를 하거나 이자를 갚거나 이렇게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을 억압해서 돈놀이를 하고 흉악한 일에 손을 떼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것을 하나님께서 간절히 원하시는 것입니다. 남북해서 동족을 학대하고 친척의 것을 강제로 빼앗고 자기 민족 가운데 좋지 않은 일을 하는 것, 이런 죄악, 너희들이 이런 죄를 지으면 죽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지은 죄악들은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영적인 죄악들뿐만 아니라 아주 일상적인 삶 가운데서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죄를 졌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세요. 얘기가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 일상적인 삶 가운데서조차 내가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 힘들게 한 것까지 다 포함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해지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예언자를 통해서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에스겔이 예언이 한 AD 600년경, BC 600년경에 있었는데 결국은 남유다 사람들이 듣지를 않습니다. 듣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586년에 완전히 신바빌로니아의 포로로 잡혀가고 그때 다니엘도 잡혀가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서 그렇게 애타게 아름다운 성전을 지어놨는데 그것도 완전히 깡그리 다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한 민족을 살리고 죽이는 것이 회개에 있습니다. 내 가정이 서고 쓰러지는 것 회개에 있습니다. 내 자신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으로 가느냐 안 가느냐 회개에 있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다 죽습니다. 이것이 오늘 에스겔 선지자가 굉장히 바라는 것이었고, 사실 우리 신학교에 있을 때 에스겔 말씀을 우리 교수님들이 굉장히 강조를 했어요. 왜냐하면 이 에스겔서에서는 제일 썩은 족속들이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너무너무 썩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무 싫어하셨고 이 에스겔이라고 예언자를 통해서 제사장들을 질책하시고 왕들을 질책하면서 바로 서기를 간절히 원하셨는데 결국은 그렇게 못했던 것이죠. 여러분의 한국 우리 개신교회를 바라봅니다. 1885년에 시작한 우리 한국 개신교회 130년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세계 2위의 놀라운 선교 파송 대국이 되었습니다. 1920년대 2만 명밖에 안 됐던 우리 한국 크리스찬 수가 100년의 시간이 흐르면서 1000만 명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께서 영적인 축복을 우리에게 해주셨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 영적인 축복이 21세기 오늘 2014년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 국가와 사회와 국민들에게 정말 다른 영향력을 주고 있는가 우리가 진지하게 묻게 되는 것입니다. 독일 사회에 와 있는 우리 한인들이 정말 독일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고 있는가 우리 한인교육이.
정직하게 대답하면 부끄러운 대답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한국교회가 변질된 것, 저는 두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일제시대 때 우상숭배한 것. 한국교회 지도자들이 신사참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거기서 철저하게 회개를 해야 되는 것이에요. 정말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먼저 그 기도부터 항상 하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일본 사람들 다 우상국가이기 때문에 수백만의 우상이 있기 때문에 그 나라 우상이 하는 것은 죽이고 멸망시키고 속이는 것이에요. 당연한 것입니다. 지금 그들이 하는 행태는 너무 당연한 거예요. 왜 우상이 나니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인 은혜를 받았다면 달라져야 돼요. 우리가 우상 숭배한 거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한경직 목사님이 바울에서 그렇게 위대한 상을 받으시면서 나는 신사참배하는 사람이라고 고백했겠습니까? 그런 분이 계시기 때문에 한국 교회가 그나마 이 정도로 유지되는 것이죠. 1970년대 이후에 두 번째, 우리가 물질주의에 제대로 응답하지 못했습니다. 교회가 이 물질관에 대해서 제대로 대답하지 못했어요. 잘 부자가 되면 축복이요, 가난한 것은 저주라고 착각했습니다. 또 모든 것이 다 최고가 되면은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이요, 그렇지 않으면 저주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하나님은 가난하나 부자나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영광 안에 있을 때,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그것이 진정한 축복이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물질을 부하게 해줬으면 그걸 가지고 가난한 사람이 나눠주는 것이고, 내가 최고의 자리에 올라갔으면 연약한 사람들을 더 많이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자리에 있다고 하면서 감사하고 더 많이 섬길 수 있는 그런 데 대해서 겸손하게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기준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한국의 정치, 사회, 경제, 교육 모든 분야에서 저는 50% 이상이 크리스찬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지도자들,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인이에요. 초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크리스찬이었습니다. 장로님이었습니다. 감리교 장로님이었습니다. 11명 가운데 분명한 크리스찬 5명이 있습니다. 2명은 좀 이해가 어려워요. 예, 노무현 대통령하고 박근혜 대통령은 신뢰할 수가 없어요. 그분들은 아니라고 빼고 5명이 분명한 크리스찬이었어요. 여러분, 기독교 100년밖에 안 돼요. 우리나라 사실 불교 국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나라에서 5명이 크리스찬이 됐다고 하는 것은 이게 놀라운 일이에요. 불교인들도 크리스찬을 찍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런데 이분들이 정치를 했느냐? 의문입니다. 만약 그분들이 진정 생명을 내어놓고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나는 정말 의롭고 정의롭고 깨끗하게 정치하겠습니다. 라고 했으면 불신자들, 다른 종교 가진 사람들 다 존경했을 것입니다. 이 물질주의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응답하지 못했기 때문에 모든 맘모니즘에 사로잡혀서 교회들도 이 맘모니즘에 넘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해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축복, 물질을 가지고 더 많은 선교하고 더 많은 사람을 선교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지 아니하고 땅 사고 또 교회 크게 짓고 목사님들 자꾸 좋은 거 늘리기 바빴고 지금도 그 그림새, 하나님께서 넘어가지 않기로 원하셨던 그림새를 넘어가서 하나님이 아닌 물권이 온 세상을 지금 지배하는 교회까지도 침투해 있는 그런 상황이 있는 것이에요. 여기에서 우리가 제대로 응답하지 못한다면 우리 한국교회는 희망이 없는 것이죠.
한국교회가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정결하고 의로운 교회였다면 70년대 그랬습니다. 굉장히 부흥의 물결이 일어났어요. 근데 여기서 하나님 물질의 축복을 주시니까 그 다음부터 타락한 종교들이 나오고 타락한 기독교의 그 사이비 짝퉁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곰팡이와 같이 수많은 이단들이 나오게 된 것이에요. 이번에 문제를 일으키는 구원파 권신창 마찬가지입니다. 통일교 문선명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라고 안상홍 마찬가지입니다. 신천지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이단들은 한국교회의 어두운 모습들, 처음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시작했던 그 순수한 마음들이 물질의 노예가 되면서부터, 물질의 맘모니즘의 노예가 되면서부터 뒤틀리면서 왜곡된 하나님을 떠난 아주 괴물과 같은 집단들이 되어버린 것이에요. 이것들에 대해서도 한국교회가 회개해야 될 것입니다. 이단들, 너희들이 나타났으니까 니네들이 책임진다. 한국교회 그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 한국교회가 정말 의롭고 깨끗한 교회로서 정말 회개할 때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섰다면은 이런 이단들이 나올 수가 없는 것이에요. 왜? 성도님들, 참으로 그 착한 착하고 어린 양과 같은 성도들이 그런 이단을 따라가서 늑대와 같은 이단을 따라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미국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에는 지금 성도들이 팍팍 줄고 있습니다. 장로교 150만 명이라고 할 때 지금 100만 명도 안 되고 70, 80명이라고 얘기를 해요. 정말 동성애를 인정하고 정말 갈피를 못 잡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한 가운데 복음주의 목사님들은 나와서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수고하고 있지만 역부족인 것이에요. 이러한 가운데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따님이 최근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하면서 쓴 글이 있습니다. 이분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이 미국이 지금 빨리 회개해야 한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을 주셨다는 것이에요. 끝나기 가까웠다. 더 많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단순한 교회적인 차원이 아니라 국가적인 차원에서 회개운동을 벌려야 되고 영적 각성운동을 열어야 된다고 이분이 그 방송국에다가 편지를 보내서 이것을 전하게 했습니다. 이분이 남편이 병에 걸려서 이제 병원에 오래 있게 됐어요. 남편을 간호해야 되니까. 근데 이분이 이제 전도도 못하고 교회 활동도 못하는 가운데 오히려 홀로 있는 시간이 많으면서 결과적으로 더 조용히 성령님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일 수 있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그분이 하나님께서는 전에 내가 바쁠 때는 들어보지 못하던 일을 고요 속에서 보여주셨다고 하면서 심판의 날이 가까웠다. 하나님께서 내게 강조하신 것 가운데 하나는 우리도 알다시피 우리가 인류의 역사의 끝자락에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 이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들이 기도하고 회개하면서 바로 이 민족을 위해서 다시 하나님의 구원받을 백성들이 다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하고 각성하여 깨어나는 것입니다. 순종하라. 승리의 나팔과 경고의 소리가 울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7개월 동안 계속해서 7일 동안 1일부터 7일까지 7일 동안 7시간씩 사람들이 모여서 다 7시간 혼자 못할지라도 7시간씩 이렇게 기도하라고, 계속해서 기도하라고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을 통해서 교회까지 침투되어 있는 그 악을 제거해버리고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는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라.
또 성자 하나님의 높임을 받으시고 널리 전파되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위에, 이 국가 위에, 우리 조국 위에 임할 수 있도록 그래서 기도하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죄로 알게 하고 회개해서 하나님께로 돌이켜 살아계신 하나님 믿는 그 믿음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강권하시는 거대한 영적 대각성의 근원지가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라. 그렇게 세 가지를 3일째 여러분 얘기했습니다. 그분이 이제 매일 웹사이트에다가 7일 동안 매일 기도 제목을 올릴 거라고 합니다. 이것은 기도의 요청, 무슨 홍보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너무 늦기 전에, 늦기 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들 모여서 함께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6월 26일부터 7월 27일까지 뭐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지금 이슬람 사람들은 라마단이라고 하여서 지금 해가 있을 때에는 금식하면서 알라에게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더 깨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슬람이 무서운 것이 무엇입니까? 저들이 극단적으로 그 종교적으로 똘똘 뭉쳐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이, 무식한 사람들이 다 알라 앞에서 지금 완전히 머리를 숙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지 않았습니까? 그것을 거대한 위에서부터 사진을 찍어놓으면 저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생겨요. 저들이 저렇게 종교적으로 하나가 됐을 때 저걸 어떻게 우리가 우리 힘으로 어떻게 저들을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오게 할 수 있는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시면 하실 줄 믿습니다. 저들이 우상에게 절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그렇게 절을 할 날이 올 것을 바라보면서 이 라마단에 우리는 더 하나님 앞에 그 이슬람 사람들을 위해서 우상을 버리고 사탄의 억압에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가운데 올 수 있도록, 사람을 죽이는 종교에서 살리는 종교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는 시간을 내서 우리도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딸이만이 아니에요. 지금부터 2600년 전에 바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서 단련시키신다, 헤스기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신 이 에스겔이 하나님께서 연단시키신다, 우리를 굳건하게 하신다는 이름을 가진 이분이 남유다가 멸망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회개를 촉구했던 말씀이 오늘의 본문인 것입니다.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여라. 너희를 죄짓게 하는 모든 것들을 떨쳐내 버려라. 흔들어서 버리세요, 여러분. 마음과 영을 그리고 새롭게 하여라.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내 심장이 되도록, 내 영이 성령의 충만한 기름 부으심 가운데, 내 영이 온전히 성령의 인도함 가운데 새롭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 얘기하는 것이죠. 너희가 왜 죽고자 하느냐? 우리가 언제 죽고자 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멀리 떨어져 있는 가운데 그 죄를 통해서 지받고 있을 때 그 사람은 죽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인 것입니다. 죄를 많이 졌을 때 주는 것은 손에 쥐어지는 것은 죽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왜 죽고자 하느냐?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죽을 죄를 지은 사람일지라도 그가 죽는 것을 나는 기뻐하지 않는다. 절대로 기뻐하지 않는다. 회개하고 돌아오라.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는 어려운 것 같지만 굉장히 쉬운 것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놋뱀을 든 것 같이 그 놋뱀을 바라보기만 하면 열병에 걸렸던 죽을 병에 걸렸던 사람들이 다 살아났어요. 어렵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바라보기만 하면 되는데, 그분께서 나의 방향을 틀기만 하면 되는데, 이 분명한 방향성을 가지면 되는데 사람들이 그걸 안 하는 것이죠. 왜? 내가 우상이 됐고 내가 주인이 됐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회개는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입니다. 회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회개는 하나님의 음성에 날마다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회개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회개는 우리의 영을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으로 충만케 기름 부으심을 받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있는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즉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하나님 지금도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회개예요. 너무나 쉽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온전히 하나님께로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로 나와 그분 앞에 회개하고 그분에게 방향성을 두는 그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죽고 사는 길이에요. 내가 사는 길이며 내 가정이 사는 길이며 내 민족이 사는 길이며 온 세상이 사는 길이에요. 이 회개만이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길만이 우리가 사는 길입니다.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여라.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너희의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여라. 모든 죄를 떨어버리고 너희는 나에게로 나아오라. 왜 죽고자 하느냐? 회개는 하나님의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여정이며 이 회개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주시고 의롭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갈 수 있도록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고 영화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은총이 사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한 우리 가족, 우리 이웃들, 우리 교회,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히 사는 결단과 축복이 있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